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양자 컴퓨터가 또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하락의 이유가 어, 사실은 이제 피그마가 이제 또 공모를 또 진행하게 되죠. 곧 상장을 앞두고 <laughs> 있는데 이 아이피오 때문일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늘 얘기하자면 이렇게 조정해주는 타이밍에는 주워 담는 게 맞다 보고 있고, 왜 이런 피그마 때문인지는 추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방송 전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양자 컴퓨터가 또 이렇게 낙폭을 키우고 있어요. 어, 낙폭을 키우니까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할 겁니다. 저는 늘 얘기하는 게 일단 양자 컴퓨터라는 섹터 자체는 길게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단기 하락하고 상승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안 끼쳐도 되지만, 많은 분들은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어제 뉴욕 증시가 그렇다고 해서 뭐 폭락이 나왔던 것도 아니죠. 시장 자체가 무너지면서 이렇게 빠진다 하면은 문제가 없겠지만, 그냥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들 그냥 일단은 뭐 굉장히 걱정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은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양자 컴퓨터의 하락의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정도를 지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내용이 아까 했던, 얘기했던 피그마의 영향이 조금 있다라고 보고 있고, 자, 첫 번째는 이제 지금 뭐, 뭐냐? 어, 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뭐 증권가에서 다 매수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로젠블랫의 아이온큐 주식 매수 등급으로서 어, 상향시켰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성장 전망하면서 보면 알겠지만 오히려 목표 주가를 칠십 달러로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사실 이 로젠블랫이라는 기업 자체가 <clears throat> 아, 그 아이온큐에 대한 매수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은 오히려 많은 애널들 역시 뭐한다? 아이온큐는 최근 여러 애널리스트 보고서의 주요 사, 어, 주제로서 로젠블랫 역시도 매수를 했고요. 칠십 달러 목표가 제시 매수. 그 다음에 이제 뭐 <clears throat> 니덤 앤 컴퍼니라고 해서 역시나 매수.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도 목표가 상향. 그래서 동일 비중 투자 의견. 그 다음에 뭐 이제 또 비중 확대라는 뭐 확대도 나오고 매수도 계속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오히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지금 증권가에서 지속적인 매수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인 이런 증권가뿐만 아니라 기관, 대형 펀, 어, 대형 펀드, 이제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분을 조정한다 해가지고 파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이 분기에는 일 점 팔 퍼센트를 늘렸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뭐 오만 이천 달러 상당의 아이온큐 주식을 또 신규 매수하고 있고요. 삼십만 달러 상당의 또 신규 매수하고 있고요. 지금 대형 펀드들, 이제 <clears throat> 기관 투자자와 헤지 펀드 같은 경우도 아이온큐에 지금 뭐하고 있다? 매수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만 본다 하더라도 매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오히려 투자 증권 리포트 같은 경우도 본다라고 하면은 매수 의견, 목표가 상향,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들이 어제 사실 뉴스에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왜 아이온큐를 포함한 이 양자 컴퓨터 기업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사실 가장 큰 건 이거예요. 지금 이제 리포트가 나오면서 나온 시점에서는 이미 뭐 했다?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이미 리포트까지 나와 버리니까, 매수 의견들이 나와 버리니까 이미 선반영되었다. <coughs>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이번 리포트 발표 계기로 시장에서는 뭘 하기 시작한다? 차익 실현을 하기 시작한다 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뭐 시장에서는 양자 컴퓨터를 차익 실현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리포트의 영향도 있지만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지금 아이온큐만 지금 봐도 어 다른 그 차트도 비슷하지만 아이온큐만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당장 뭐 하고 있다? 이 고점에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십팔 달러라는 이 고점에 있으면서 지금 이 저항을 뚫을 만한 지금 모멘텀의 부재라는 겁니다. 지속적인 양자 컴퓨터 상용화 기대감으로 올랐고, 지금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만 가지고서 끌어올릴 수 있는 한계는 사십팔 달러 정도 부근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상용화 기대가 이제 계속해서 이미 끝났다. 어, 사실 이제 이제는 우리가 뭐 양치기 소년 같은 거겠죠. 계속 상용화, 상용화, 상용화만 가지고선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는 이제 한계가 있고, 그 한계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지금 뭐 하고 있다? 차익 매물이 나온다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거를 이제 뚫어내려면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라 했어요? 실적이라고 했어요. 이제는 상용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업들이 매출을 내므로 인해 가지고 실적이 그만큼 받쳐줘야지만 뭐한다? 이 기업에 대한 아, 이제 진짜 상용화를, 상용화가 이제 시작되는 거고, 우리가 생각했던 예상 매출이 뛰어넘으면서 이 기업의 성장성이 보이는구나 하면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지금 자리에서 보면은 또 리스크로 다가오는 게 뭐다? 결국에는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물론 예상 매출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많이 증가했어요. 증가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뭐다? 그럼에도 결국에는 기업들이 적자를 면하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그러니까 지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예상보다 뭐 지금 예상보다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돼서 다시 매수해도 매수한다라는 거지, 오히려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리스크를 두고 가지 않겠다라는 이 심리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첫 번째로는 철저하게 차익 매물이라 보면 돼요. 실적 발표를 앞에 두고 나서 나오는 차익 매물. 그래서 오히려 팔월 중순에 넘어가면서 실적 발표와 함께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다시 한번 상방 흐름으로서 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실적 발표에 대한 리스크를 앞두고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왜 피그마 때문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피그마라는 기업이 이제 상장을, 이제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도 얘기하는 게 뭐, 뭐 한다? 이 경매 방식의 아이피오를 지금, 어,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제일 커요. 경매 방식. 이게 기존의 전통 주관사가 선정하는 이 아이피오 방식이 아닌 경매 방식을 선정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뭐가 된다? 많은 단기 트레이더, 개인 투자들이 수급이 여기로 쏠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공모에 참여하기 위한 자금 확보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차익 실현이라는 부분이 연계되는 게 이 공모 자금을 위한 또 차익 실현도 시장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왜? 이 경매 방식이라는 게 어떤 방식이냐고 하면은 기존에 이제 뭐 예를 들면 우리 기존에 이 공모가가 정해지잖아요. 기존에는. 그래서 정해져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청약을 한다라고 하면은 경매 방식은 말 그대로 경매예요. 얼마에 살 것이냐. 다만 이거에 대한 부분이 뭐 범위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십에서 삼십 달러라는 범위를 정해줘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하느냐? 내가 희망하는 공모가를 적습니다. 내가 희망하는 가격을 적어서 청약을 진행을 하고요. 여기서 뭐가 된다? 그 최고가가 아니라, 경매 방식이지만 최고가가 아니라 많은 가격이 형성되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적어서 제출한 가격에 그 공모가가 진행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십삼 달러를 내가 적어서 냈어요. 근데 공모가가 이십오 달러에 형성이 돼. 그럼 뭐가 되냐? 이 기업을 공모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기업에 대한 이 공모를 보다 내가 확실하게 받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최고가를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최고가를 적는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뭐예요? 내가 이 기업에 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주식수로 계산한다고 하더라도 일반 저가보다 더 많은 뭐가 돼요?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너무나 당연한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 경매 방식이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은 이제 이 자금을 떠나가지고 이 경매 방식 자체는 미국 역사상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적습니다. 미국의 이제 상, 그 증권거래소 역사상 한 여섯 개? 물론 이게 뭐 하이브리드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중간에 뭐 변경된 경매 구조 방식 이런 걸 좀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이것보다 좀 늘 수가 있어요. 하지만 늘어난다가 나, 난다 해봐야 몇 개지 이게 막 수십 개, 수백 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경매 방식 자체가 많이 없는 방식인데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은 지금 이제 주관사가 수요를 파악하는 게 아니라 시, 아까 얘기했죠. 주관사가 뭐 수요를 파악해서 공모가를 뭐 측정하는 게 아니라 실제 수요가 뭐한다? 청약 결과에 의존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리스크가 큽니다. 리스크. 리스크가 크고 그만큼 이 기업이 내가 공모에 대한 확실성이 없다라고 하면은 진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매 방식을 진행했던 기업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그냥 거의 다 대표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뭐예요? 공모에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들만 경매 방식을 한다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급등락이 경매 방식이다 보니까 바로 그냥 최고점에 찍히는 거죠. 그래서 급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급등락. 상장되고 나서도 급등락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매 방식에서 단기 트레이더들이 많이 몰리는 경우도 많고, 그 실질적인 또 뭐까지 이런 경매 방식의 대표적인 상장 사례가 구글이에요. 구글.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도 상장 당시가 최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경매 방식의 이런 종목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대다수가 뭐 하고 있냐고 하면요, 상장 당시가 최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어 이렇게 상장되고 이러다가 좀 밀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지금 그런 기업들 찾아보면은 결국엔 이렇게 다시 올라와 있어요. 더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매 방식이라는 특수성에 몰리는 단기 트레이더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자료 찾아보면 뭐라고 해요? 경매 방식 기업 공개를 진행하며 시장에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단기 수익을 노린 트레이더들이 참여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이 피그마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서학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피그마의 상장 때문에 상장을 앞두고서도 뭐하고 있다? 어, 지금 여기 나오다시피 급등락이 나오면서 뭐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하고 뭐 급등 사례가 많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더들 아니면 뭐 짤 그냥 오히려 내가 이 양자 컴퓨터를 고점에서 가져가느니 이런 상장하고 이런 거를 그냥 존버해서 한 몇 년 동안 보겠다. 왜? 아까 얘기했다시피 대다수 이런 경매 방식은 기업이 그만큼 탄탄한 기업들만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피그마 같은 경우도 당장 뭐 한다라고 해요? 시장에서 분석하는 거는 업계를 선도할 이상적인 후보다라고 하면서 향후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동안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아이피오를 이끌 이상적인 아이피오 후보라고 하죠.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후 지금 오히려 양자 컴퓨터가 고점에서 신고가를 노리는 것보다 이런 피그마가 상장 이후에 이렇게 그냥 계속 신고가 랠리 가는 게 더 보다 안전한 뭐다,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시장은 지금 양자 컴퓨터의 악재가 아니라 이런 피그마의 공모도 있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실적 발표를 앞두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차익 매물 출회가 나오면서 조정으로 연계되는 거다 어, 라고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늘 말씀드렸던 오히려 문제가 있어서 조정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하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빠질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 있는 또 하나의 타이밍이 되겠죠. 그런 거 참고하시고 들고 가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